안녕하세요, 여러분. 동아 윤정미 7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ife in Space. 자, 우주에서의 삶이고 The best new thing, 새로운 것이 제일 좋은 것인데, 자, 이거 설명하기 앞서서 선생님이 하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옛날 옛날에 먼 우주에 되게 작은 세계에 살았는데 엄마하고 아빠하고 결혼을 해가지고요. 아기를 낳았어요. 여러분 가계도 아시죠? 한 명은 누나라는 라다라는 이름이고 한 명은 남동생인 조니였어요. 조니. 얘는 누나, 얘는 남동생. 자, 여러분 우주에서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내가 펜을 드는 거가 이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떠 있어야 돼요. 둥둥둥둥. 둥둥둥 떠 있고 지금 선생님 눈앞에 보이는 게 뭐가 없어가지고 이런 아이들도 다 그냥 이렇게 둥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밥은 어떻게 먹을까요? 그러니까 둥둥 떠다니는 걸 얘가 가서 합 이렇게 먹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낮과 밤이라는 게 구별이 거의 없이 웬만하면 다 까말 거예요. 먼 우주에 해가 비치지 않는 곳에는 뭐 파란색 이런 거 없을 거예요. 까만색일 거고 다 둥둥 떠서 다녀야 돼요. 지구처럼 뭐 이렇게 잡아당기는 그걸 우리가 중력이라고 하죠. 끌어당기는 힘, gravity가 없어서요. 다 그냥 뭐 물고기가 물에 있듯이 사람도 둥둥 떠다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의 그리고 엄마 아빠가 지금 지구로 돌아갈 거고 지구는 이것과 다르다 하면서 얘기하는 장면들이 펼쳐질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Rada lived, 살았습니다. On a little world. 굉장히 작은 세계에 살았는데요. 그곳은 far, 먼이란 뜻이에요. 멀다의 먼. 멉니다. Out in space. 우주에, 먼 우주의 작은 세계에서 살았대요. She, 라다를 얘기하죠. 그녀는 살았습니다. There, 그 one a little world far out in space라는 곳이에요. 그 먼 우주의 작은 세계에서 살았는데 with her father, 아빠, mother, 엄마, brother, 남동생인 조니 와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라다의 아빠와 다른 사람들은요, worked, 일을 했어요. On spaceship, 우주선에서. Only, 뭐뭐만 이란 뜻이고요. 라다랑 조니만 were children, 아이들이었대요. 와, 다 어른인데 얘네만 아이들인 거야. 굉장히 lucky하네요. 그리고 they, 라다랑 조이는요, were born, 태어났어요. In space, 우주에서 태어난 거야. 그러니까 지구를 한 번도 못 본 거지.
One day, 하루는요. Dad, 아빠가 told Rada and Johnny한테 얘기하죠. We're going to back to Earth tomorrow. 우리는요, be are going to 뭐뭐로 할 것이다인데 back이니까 돌아갈 것입니다. 어디로? Earth, 지구로 내일. 라다랑 조니가 looked at Dad. 엥? 하면서 아빠를 본 거지. In surprise, 놀래가지고. 에? 뭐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float. 자, 얘네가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물고기가 물에 있듯이 둥둥 떠서 다닐 거라고. 왜? 우주에는 중력이 없으니까. 둥둥 떠가지고 toward him. him은 누구예요? 그치. 아빠한테 간 거죠. 라다가 물었습니다. 아빠에게. What's it like on Earth? 어떤가요? What's it like? 하면 뭐뭇은 어때? 라는 how's it? How is it? 그거 어머뭇은 어때랑 같은 말이고요. 지구는 어떠한데요? 지구는 어때요? 그랬더니 아빠가 이렇게 대답하죠. Everything, 모든 것은요. Every가 들어가는 거는 동사 무조건 단수. 아, 안 보이겠네요. 자, every가 들어가는 동사 무조건 단수입니다. 모든 것은 different there, 거기선 다르단다. For example, 같은 말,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the sky is blue, 하늘은 파랗단다. Answered Dad, 아빠가 얘기하셨죠. 이번에 중요한 우리의 문법은 have plus pp, 현재 완료고요. 선생님 이거 설명해 놨으니까 이해 안 가면 꼭 같이 들어보세요. I've never seen, 뭐뭐 해본 적 없다. 경계, 완결, 현재 완료가 이 하나 가지고 네 가지 해석이 되죠. 그 중에서도 never, ever, before 한 번 한 적 있다, 전혀 없다, 두 번 했다, 한 번 있다, 해봤다 이런 것들은 다 경험을 나타낸다고 했었죠. 그럼 본 적이 없어요. A blue sky, 파란 하늘을 본 적이 없는 거야. 먼 우주에 있어서 햇빛이 안 닿았나 봐요. Said Johnny, 조니가 얘기하죠. The sky is always black here. 여긴 하늘이 항상 검은색이잖아요. 라고 라다가 얘기했죠. You don't have to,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Wear, 입을 필요가 없구나. Your, 너의 big heavy space suit, 크고 무거운 우주복을. Because, 왜냐면 there is, there is는요, 여러분, 있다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뒤에 것이 있다. 즉, air everywhere. 거기에는요, 공기가 어디든지 있어요. 거기에는, 자, is가 쓰인 이유는 air가 셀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셀 수 있는 건 셀 수 없는 명사 알죠? 공기같이 손에 잡히지도 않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것들, 그리거나 너무너무 작은 알갱이들을 우리는 셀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 그랬죠. 셀 수 없다라는 기준은요, 여러분, 세어지지 않는다라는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로 못 세겠다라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공기 셀 수 있나요? 공기 하나, 공기 두 개, 공기 세 개 못 세겠죠? Counting 자체가 안 돼요. 이런 아이들은 셀 수 없다라고 하고 우리가 단수로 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is가 옵니다. 자, 또 하나 여러분이 이번 과에서 주의해야 될 거. 가주어, 진주어. 선생님이랑 강의를 다 했기 때문에 알고 있겠지만 자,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골든타임 가주어, 진주어를 듣고 오시면 됩니다. 해석 어디서부터 하라 그랬죠? 끊어서 여기서부터 하죠. It jump, 뛰었다. There, 거기서는 뛸 수 있어요. 왜냐하면 Earth, 지구가요. Pull, 당겨요. Down, 아래로. 너를 당기기 때문에 점프하는 것은 어렵다. 다시 한번, 지구가 너를 당기기 때문에 점프하는 것은 어렵다. 여기가 제일 마지막에 해석하는 거 알고 계시죠? 라고 아빠가 얘기했대요. What else? 뭐 또 뭐 있어요? 또 또 또 하면서 라다가 물었죠. 또 뭐 있냐고 물었더니 there are hills, 언덕도 있고 and they are 거기에는요 covered with, be covered with 뭐뭐로 덮여진인데 뭐뭐로가 어디야? 뒤에 것으로 덮여져 있다. They are 거기는 언덕들이 있는데 there are 있다. Hills들이 있고 그 언덕들을 얘기하죠. 그 언덕들은 뭐로 덮여져 있어요? 부드럽고 green 초록색인 grass 잔디로 뒤덮여져 있어요. You can roll down 굴러갈 수도 있단다. The hills 그 언덕을 하고 answer mom 엄마가 대답했대요. 자, 생각해봐요. 우주니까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물고기가 물 위에 떠있듯이 가는데 물 안에서 여러분 언덕 위를 굴러갈 수 있나요? 이렇게? 물 안에서? 못 구르죠. 그거랑 똑같이 진공 상태인 공기가 없는 우주 상태에서도 뭔가가 굴러서 이렇게 붙어서 굴러 내려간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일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딩글딩글딩글 할 수 있어 라고 엄마가 얘기한 거죠. Dad, 아빠, have you ever? 잘 보세요. 현재 완료의 의문문이에요. Have가 앞으로 나간 케이스. Ever니까 해보신 적 있어요? 경험해본 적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 Roll down a hill. 자, 언덕에서 굴러가 본 적 있으세요? 라고 라다가 물었더니 yes, 그럼 yes. 아빠는 해본 적 있겠죠. It's really amazing. 엄청 굉장히라고 아빠가 대답했대요. Johnny was thirsty. 조니가 목이 말랐어. 자, 지금 우주예요. 우주. 우주, 우주. 자, so 그래서 조니가요. Open a milk container. 우유 용기를 열어서 and shake it. 흔들었어요. 자, 이렇게 용기가 있는데 용기라는 건 통이죠, 통. 우유통을 땅 하고 열어서 이걸 흔들어. 그러면 뭐가 나오겠어? 우유 방울방울이 나오겠죠? 그러면 어떻게? 그걸 먹는 거야. 이해됐죠? 자, 그래서 the milk, 그 우유는요.
그 우유가요, float, 뜨다, 뜨죠? Floated. 떴어요. In the air, 공기 중에. 그리고 formed, 형성했습니다. Balls, 이런 방울들을 만들었대요. 조니는 swallowed, 삼켰다, 꿀꺽 했단 얘기죠. The balls, 그 우유 방울을. 조니야, if, 만약 뭐뭐 한다면, 쉼표까지 한다면 끊어주시고, 만약에 너가 마신다면 우유를 that, 그런 식으로 on earth, 지구에서 you will, 너는 아마 get wet, 다 젖을 거다. get하고 형용사 하면 뭐뭐한 상태가 되다요. Get sad 하면 슬픈 상태가 되다. Get wet 하면 젖을 거야. 젖은 상태가 될 거야. 이렇게 라고 엄마가 말씀하셨네요. Later that night, 그날 밤 늦게 라다랑 조니는요, talked, 이야기했습니다. A long time about Earth, 지구에 대해 오랫동안. It 가주어 to 진주어 보이시죠? It was exciting, 너무너무 즐거웠는데 to 뒤에 거 하는 건 즐거웠다. Think about, 생각하는 건 즐거웠대요. All the new things, 전부 새로운 걸 생각하는 거. 자, 요거 복합 문장입니다, 여러분. 이 문장 주의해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나오고 가주어 진주어도 나오기 때문에 which가 들어가면서 목적격은 이렇게 생략할 수도 있다 그랬죠? They were going to see and do. 그들이 보고 할 이렇게 새로운 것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것은, 생각하는 것은 재미있었다. 찬찬히 하나씩 풀면 어렵지 않아요. 다시 자 보세요. 누구부터? 제일 뒤에부터. 라다랑 조니가 going to see, 보고 할 뭐 하는 거? 새로운 모든 것에 대해 뭐 하는 거? 생각해보는 것은 뭐 했다? 앞에 거 했다. 재미있었다. There was 뭐 있냐면 one new thing, 새로운 한 가지가 있었대요. 자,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부분 여기 사이에 라다와 조니가 진짜로 want to do, 하고 싶은 새로운 한 가지가 있었대요. They thought. 자, 라다랑 조니가 생각한 거야. About it. 뭐 새로운 한 가지를 생각했는데 all night, 밤새 생각했어. 그리고 didn't tell, 얘기하지 않았대요. 엄마하고 아빠한테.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그건 뭐예요? 자, 하고 싶은 새로운 한 가지죠. 조니가 진짜로 하고 싶은 새로운 한 가지, 라다랑. 그것은, 그 새로운 한 가지는요, was their secret, 그들만의 비밀이었습니다. 자, next day, 다음 날 라다의 family가요, got on a spaceship, 우주선 타서. It's going to be, 자, 뭐뭇이 될 거다. It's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고 be, 어떠한 상태가 되다. Long trip이니까 긴 여행이 될 거야 라고 엄마에게 했대요. That's alright. 아, 괜찮아요. I'm so excited. 저 너무너무 신나요 라고 라다가 얘기했습니다.
자, 이런 느낌일 거예요. 요즘은 코시국이라 우리가 어디 못 가고 있지만 여러분이 조금 먼 나라, 미국이라든지 유럽의 영국이나 프랑스, 이탈리아, 뭐 벨기에라든지 이런 데 좀 비행기 타고 못해도 10시간에서 15시간 가야 되는 곳을 가면 전날 너무너무 신이 나서 잠이 안 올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우리 비행기 한 12시간 타야 돼. 되게 먼 여행이 될 거야. 긴 여행이 될 거야 해도 여러분 뭐라 그랬어? 아우, 괜찮아요. 너무너무 신나요. 이러겠죠? 이 친구들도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럼 나머지 한번 봅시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정신 바짝 차리고 시작합니다. The spaceship, 그 우주선이요. Finally, 마침내 land가 땅이라는 뜻도 있지만 착륙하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착륙했습니다. Dad, 아빠. It to 보이시죠? To walk on earth. 지구에서 걷는 건 어떻다? Difficult. 어려워요. 라고 가주어 진주어로 얘가 누가 얘기해요? 라다가 얘기하죠. I know, 알아. Earth is pulling you down. Pull down. 너를 당기고 있어서 그래. 자, 맨날 공중에 이렇게 방방 떠다니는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떠다니는 애들이 지구에 딱 와가지고 이렇게 서 있으려고 하니까 삐그덕 삐그덕 이상하게 걸을 수도 있겠죠. 라다랑 조니는요, couldn't, 자, 뭐 할 수 없었어? float, 뜨다. 뜰 수가 없었어요. anymore, 더 이상은. Not anymore는 더 이상 뭐뭐 할 수 없다, 더 이상 무엇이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더 이상 뜰 수 없었다. That was the first new thing. 첫 번째 새로운 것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 새로운 거 뭐예요? 더 이상 뜰 수가 없다. 그쵸? 이제 지구에 왔으니까. 자, what's that sound? 저게 무슨 소리야? 하고 라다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a bird is singing 하고 엄마가 말씀하셨네요. I've never heard, 들어본 적이 없다 하고 a bird sing, 노래하는 것을, 새가 노래하는 것을 하고 라다가 얘기하는데요. 여기는 두 가지 문법이 같이 들어있어요. 우리 2학기 중간고사에서 배웠던 지각동사하고, 그죠? 기억나요? 동사 원형 또는 동사에 ing 붙는 거 기억나십니까? heard하고 여기 동사 원형 그대로 썼고 have 플러스 pp까지 썼어요. 여기 부분 별표하시고 형광펜 있다면 형광펜으로 꼭 해주세요. 그래서 나는 들어본 적이 없다, 새가 노래하는 것을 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라고 라다가 얘기했대요. 그리고요, I've never felt. 자, 기분을 느껴본 적도 없네요. The wind, 바람을 느껴본 적도 없대요. 자, 여기도 형광펜을 해주세요. I've never, 뭐뭐 해본 적 없다. Felt, 느껴본 적 없다. 바람을 하고 조니가 얘기했어요. These were, 이 모든 것들은요, 새로운 것입니다.
라다랑 조니는요. Ran up, 달려 올라갔습니다. Ran, 달리다인데 up이니까 위로 갔다는 거지. The nearest hill, 가장 가까이 있는 언덕을. 자, 가깝다 하면 near, 더 가깝다 nearer가 될 텐데 가장 가깝다 하면 near의 원래 형태에다가 est를 붙여서 가장 뭐뭐 하는 형태로 만들어줘요. 그걸 조금 어려운 말로 우리가 최상급이라고 씁니다. 여기 바로 최상급이 쓰였어요. 가장 가까운 언덕으로 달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꼭대기에서 at the top, 꼭대기에서 they, 라다랑 누구? 조니는요. Looked at, 봤어요. Each other, 서로를. 그리고 laughed, 웃었습니다. 아, 깔깔깔깔깔. Then, 그리고 나서 they, 라다랑 조니가요. Lay down. 자, 누웠다. 자, lay 쭉쭉쭉쭉쭉쭉쭉 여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lie가 원래 형태고요. Lie, L-I-E가 원래 형태입니다. 자, 적어 놓으세요. 어딘가에. 자, L-I-E가 원래 형태인데요. 과거형인 lay와 lain으로 쓰면 눕다. 또 lied와 lied로 쓰이면 거짓말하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lay로 과거형 쓰면 눕다. lied로 쓰면 거짓말하다. 이해되셨죠? 그럼 이거는 과거형이겠네요. 그죠? 그들은 누웠어요. On a soft green grass. 자, 부드러운 초록 잔디 위에 누워서 and roll down, 구르기 시작합니다. The hill. 그 언덕을. That, 자, roll down hill. 잔디에 누워서 언덕 굴러내려가는 것은요. Was their secret. 그들의 비밀이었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집중하세요. 이제 두 줄 남았어요. This is 이거. 잔디에 누워서 언덕을 굴러내려가는 그것이 best new thing of all. 모든 것들 중에 최고의 새로운 것입니다. 라고 shouted, 소리쳤어요. 라다 and 조니가. And 그리고 they ran up. 그들은 달려서 올라갔습니다. To the top of hill again. 다시 꼭대기로 뛰어갔대요. 이렇게 hill 다시 뛰어가서 올라갔대요. 아이들이라 그런가 금방 적응했네요. 그죠? 그래서 또 굴러오고 요걸 하러 갔나 봅니다. 자, 정리하자면 현재 완료 여러분. 현재 완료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현재 완료. 그리고 it 가주어, to 진주어 잊어버리지 마시고 중간중간 여기 나왔던 지각동사 기억나시죠? 지각동사까지 같이 한 문장 기억하시고 여기 내용에 대해서는요. 그냥 이야기 흐름처럼 쭉 내려오긴 했지만 중간중간에 내용들이 기억이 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두 번 더 드릴 건데요. 정리 제대로 해서 우리 한 번 할 때 집중해서 합시다. 고생했어요. 안녕.